어서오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십니까.
B번 A 네 개요. 백망님. 갑시다. 영 게임이니까 갑시다. 근데 여긴 파이브 아웃이라 수비가 연습되는 건 아니에요.
네.
제가 왼쪽 사, 사도 갈게요. 그러면 흥엄님이 저 위에 올라와야겠다. 오른쪽 우, 사, 오른쪽 우사호에서 좀 쪼여주시면 될 거예요.
음.
여기 파이브 아웃이니까. 베스트 멤버네.
와, 다 사십 찍으신 분이 있네.
솔콘 열심히 하면. <laughs> 저는 진짜 솔콘으로만 찍었어요.
포기.
이 번.
어, sorry. 아이씨, 저기서 끊겨?
나가.
오,
어?
Sorry요. 코드님 준 건데, 씨. 내가 왼쪽. 우리 지역방어.
Nice. 아.
Nice.
오케이.
Nice. Good.
우리.
괜찮? 그죠? 첫 패스.
괜찮아요.
첫 패스 좀 늦게 나왔어.
Nice. 올리.
압박하는데? 뭔, 뭔 압박이야?
Nice.
샤.
압박하는 거예요? 뭐야? 뭐야? 모르겠네. 까비.
하하.
잠깐만.
왼쪽.
형님, 제가 여기 설게요. 저기 수비하다가 저기 가가지고.
Nice.
아이고, 잘못 눌렀어.
오, nice. 까비. 자리.
Nice.
Nice.
아이씨.
사람 잡을게요. Inbound 때는 사람 잡아야 돼. 까비.
잠깐만.
괜찮아. 코드빈 컷. Nice. 까비. 아이고, 괜찮아요? 자, 자, 따라갈게요. 자, 어떻게. 까비. 간다. Nice.
앞에. 자.
Nice.
오케이. 아.
아,
그런 게 들어가네.
날아갔다, 이거.
날라다.
누구지? 토임 들게요, 일단.
뭐 하나?
까비.
Nice, nice.
First team foul.
이준마 스타일이구만.
아, sorry.
Nice.
도와야 돼. Sorry.
어이.
Two minutes remaining in the first.
오, shit. 까비.
이 점이야.
Kinsey. The assist. Redick.
야, 이거 나눠 먹는 건가?
Redick.
팀파.
Second personal foul. Second team foul.
길게 탈게. 뚫렸다, 이거. 아, 로트, 아, nice.
네.
트라이앵글일까?
Anderson. Three.
Nice.
까비.
그냥 넘어구나.
Sorry. 됐다.
됐다.
길 막혔어.
빨리.
<laughs> 이거 내가 들락날락 하면서 좀 해야 되겠다. Sorry. 반대편 망대가? 음, 이렇게 한다. 아, 잡았어. 들어가요. 아이고, Nice.
Nice.
이거 반대편만 나, 나눠서 막는 느낌이거든요. 잘 한번 들어가 보세요. 제가 드리블이 많이 씹혀, 지금.
고.
없다.
Nice.
네.
Nice 리.
네.
빨리, 빨리.
오케이, 오케이. 내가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일단, 일단 들어갔다 다시 한번 나오, 나올 때 가봐봐요.
That's the end of the first quarter with the score.
음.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길게 타서 한번 갖고 올게요. 무조건 길게 타서. 근데 반대로 해서 pick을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 너무 사십오 도에서 시작하면 좀 힘들 것 같은데.
Home team foul. Redick. Third personal foul. First team foul.
오케이.
와, 이거, 그니까 이거 더블팀 당해버려.
잡았어, 잡았어.
들어가. 그니까, 까비.
네,
뒤로 돌라 그랬는데, 쏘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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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흥원님 다시 컷이요 찍었다가.
나이스.
아이고, 까비.
와, 지금 무섭네.
반대에서 무조건 까비. 근데 이거는 좀, 그렇네.
나이스.
<laughs> 이건 좀, 저게 인티미로 먹는다고? 희한하네.
둘 다 모여서 그런 거야.
오케이. 코드 컷? 안 됐다. 아, 아, 오케이. 어?
어우.
어, 뭐야? 쏘리. 패스 저기 나왔어. 엘투?
아, 아깝다, 씨. 나이스.
더 먹었다.
그때, 그때.
나이스.
오케이.
음, 이거 그냥 들어가도 돼.
Home team foul. Kinsey. First personal foul.
하긴.
Second team foul.
코드민 뛰어보시죠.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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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뭐 시원한데?
맥파워, 맥파워.
아, 쏘리.
안 돼.
어이,
까비.
역동작. 흥원이 컷이요. 나이스.
네.
나이스.
어, 이건 근데 안 갔네?
어, 좋아.
다행이다. <laughs> 오케이. 아, 나 갈 줄, 백 퍼센트 갈 줄 알았는데 안 갔었는데. 까비.
아, 까비.
안 빼네.
나만 막네.
그, 그니까.
아, 아이고. 어, 다행이다. 나이스.
어땠고요?
음. 나이스.
오. <laughs>
<laughs> 아니, 이거, 그니까 탑으로 나오면 바로 바꿔버리네, 무조건.
안 가는데? <laughs>
아, 모르겠다.
안 가네.
한번, 한번 들어가 봐요. 자.
아씨.
아까
말다. 이렇게.
불 켰어요?
음.
삼인가?
야,
아, 이제. 잠깐만.
아우.
나이스. 잘 들어갔다, 이거.
Good shot, good shot.
오케이.
아이씨.
이거 많이 쪼여볼게. 안 줄 것 같아. 불 들어왔어.
나, 아!
아니, 나도 갔는데.
Spot up인가 보네.
까비. 그 스윙.
Nice.
그래.
어, 샷. 어.
어, 이거 안 빼는 것 같아?
깨비.
Nice.
두 개, 두 개. 나 사람 따라가고. 응.
안 빼네. 계속 빼라고 주는데 안 주네.
코, 코임이 드릴게요. 네. 늦었어, 이게. 까비.
어이씨. 아, 박스 걸렸네.
까비, 까비. 괜찮, 괜찮. 아, 이거, 씨. 투폰을 할 거냐.
오우.
음,
삼, 삼, 오. 그, 음. 아이고.
아이씨, 빼주네, 이번에 또, 씨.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너무 보였어.
까비.
아, 로, 로, 로테를 돌아야 돼, 말, 할 거면. 약속하고. 쏘리요. 됐다.
됐다. 아우, 야,
들어가! <laughs> 어쨌건 성공. 오케이, 그. 네 개? 이거, 저기, 코디핀이 지원하면 어디서 와요? 저기, 돈인장에 가나? 같은 편에 있는?
림프요?
예. 그래요?
음.
어, 오케이. 확인이요. 보급
그때그때 그냥 눈치 봐서 가는 것 같은데.
확인. 음.
잘 가는데.
아이씨, 저거 같은.
우리도 눈치껏 가.
안 믿네.
채워볼게.
대충 해, 대충.
그러니까.
손풀기.
코드키피 커? 접을게, 그냥. 아.
Nice.
어디서 뭐, 뭔지 모르면 보고 빼야지, 뭐. 아이고, 내가 갈게. 와요. 아,
여기,
역동작 걸렸어. 몰라. 너 뭔가?
상호. 봤다, 제가.
아이씨.
쏘리요. 내가, 내가 마임.
아깝다.
그냥 사람 잡아. 앞에. 와, 까비.
샷.
형이 컷이요? 일단 그냥 줄게요. 안 보이네. Nice.
Out of bounds. The ball goes to the away team.
안 간다, 이씨. 오케이. 아이씨, 저리 무서워.
오.
그래, 까줘.
슛감 찾으세요, 슛감.
그래.
굿샷, 굿샷.
아, 맞다.
주변.
까비.
어?
<laughs> 연습이니까. 다음에, 아, 한 번 더 와야겠다. 아, 아. Sorry, sorry.
그, 참, 참을성이 없었다.
어이구. Nice.
나이스.
아, sorry.
네.
어, 사람, 오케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일단 이거 지역에 와서 사람, 사람, 제가 사람 한번 찍고 갈게요. 흥엄님도 콜 해주세요. 늦으면 그냥 반대로 가요. 예, 왜냐, 왜냐면 이게 골대가 많아요.
네네.
이게 내가 저기 속공 봐줘야 돼가지고. 잘 가는데.
아.
어, 계속 보고.
Takeover 너무 싸게 둔 거 아니야? 화신 컷이요. 까비. 해요, 해.
아씨. 같이 내려버렸네.
멀다, 이거. Sorry. 죄송.
굿, 굿.
Away team foul. Park. First personal foul. First team foul.
자리 갈까요? 아닌가? 사람, 아, 사람 가도 돼. 사람 가야 돼. 오케이. 와요, 하시니? 뚫리면.
예.
그렇지. 그래요.
야!
잡았다.
됐다.
여기다.
나이스.
나페.
앞에, 자.
음.
나페, 나페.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아, 봐줘야겠네.
잡아라, 공 잡아라.
아, 흑흑음님 봐줘야겠어. 까비. 나이스.
나이스.
나페. 잘했다. 나이스 노니.
자, 까비.
까비.
아이고,
아이고, 죄송해요.
아니야, 샷, 샷. 괜찮아. 몸 풀기니까.
아이씨.
어?
아유, 씨. 야, 저기도 센데?
아,
<laughs> 여기, 씨. 여기 뭐 덩크팀이야? 씨. <laughs> 그러니까. 코드미 컷이요.
아, 좋아.
Assist from Fox.
오, 나이스.
나이스.
오, 됐어.
어디야, 여기야.
저기, 화신님. 나이스. 까비. 자리 잡아주고.
시작이.
꼬인다, 꼬였다.
박아버려.
꼬였다, 꼬였다. 됐어.
박아, 그냥.
와,
<laughs> 좋아. 아, 어, 우리 뭐 대충 하고 있는데 뭐.
슛감 잡아, 슛감.
예, 슛감 잡아.
응.
수비 대충 해, 그냥. 어차피 여기, 여기랑 상대할 때만 로테 돌면 돼.
먹을 거 안 먹을 거야. 지금이야?
오케이.
아, 내가 어성하니까 저기 어성하네.
나이스. 바, 안 되나?
<laughs>
아, 까비? 최진님.
아, 별로 가야지.
들어가. 아, 안, 안 가네. 반응 안 한다. Sorry, sorry. Nice.
와.
Anderson.
근데 어차피 둘 다 mismatch잖아요. 아, 둘 다 mismatch니까 팝이? 오케이, 확인. <clears throat>
아,
에이.
확인. Sorry, sorry. 쌌어요, 쌌어야 돼.
잠깐만 좀 갔다 올게. 잠깐만.
어, 오케이. 아, 내가 먹었다.
That's the end of the third quarter with the score fifty-six forty-nine. It's the fourth quarter, crowd. Get up and make some noise.
Nice.
Number eighty-nine. Assisted by Fox.
튕기지만 않으시면 되는데. 흥아님이 두 개 다 막아주실 거죠? <laughs> 믿습니다.
아이고.
까비. 그죠. 어쩔 수 없어. 저기 지금 오늘 게임을 하냐 마냐의 지금 명운이야. <laughs> 우리 이해해줘야 돼. 쏘리. 아, 이거 패스한 건데. 쏠걸 그냥. 자리. 오케이. 내가 바- 아, 내가 다. 오케이, 바꿔요. 아씨, 절로, 절로 주네. 갑시다. 오른쪽. 밑에 들어가줘야지, 까비.
나, 어이,
Oh my god. <laughs> 에이, 씨발. 잘못 눌렀어. 파울했다.
Away team foul.
이거 눌렀어.
Fox. First personal foul.
근데 저거 되게 안 좋은 모션 아니에요? 저게? 그러니까 뒤로 많이 제끼는 거?
First team foul.
아, 저거 나오면 맨날 튕기더라.
one hand 안 했는데, 저.
어, 하신이 와요? 뚫리면? 까비. 아니!
어휴.
저, 줬잖아. 그래. 아니.
오픈?
굿샷.
오, 쉣. 뚫렸어요? 일 대 들어가는 게, 아, 나 팝 나오나? 까비? 옆에 나오네.
뭐야.
나이스. 어, 자연스러웠어.
<laughs>
<laughs> 자연스러웠어. 아, 이거 안 뜯기네.
Assist goes to Kinsey.
나이스.
그래서, 슛감 나쁘지 않은데?
오케이. 슛감은 좋은데, 슛각을 잘 못 만들어. 까슛을 내가 잘 못 만들어. 그러니까 까슛각을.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트- 그거 써야지 잘 나오는 것 같긴 한데, 그 뭐야. 켐바 워커 써야지 잘 나오는 것 같은데, 나 켐바 워커 못 쓰겠어. 쏘리? 아, 이거 쏘면 안 돼. 아, 이거 못 막는다, 맨날.
That's a three-pointer.
쏘리.
불 켜서.
Two minutes remaining in the game. Two minutes.
코드피니 컷이요? 까비?
아, 쏘리.
네.
맞아요.
아, nice.
이거, 이 팀은 막 가기 때문에 제 반대편 많이 뿌리니까 긴장, 긴장하고 계셔요.
네.
어? <laughs> 됐다.
어, 이거.
오, nice.
<laughs> 이겼다. 이겼다, 우리가. <laughs> 이겼어. Nice.
아,
오, 갈게요. 예. 어, 갔는데.
어이구. 어이구, 뭐야.
여기도 들어.
오, nice.
<laughs> Nice.
오,
아, 저,
아, 또, 좆될 뻔했다. Sorry. Nice.
먹어, 먹어.
어이구,
오케이.
어, 더 멋있네.
Good shot.
드로바?
그럴 뻔했네.
<laughs> 드로바네. 저기 쪼이면 안 돼. 저기, 마인 쪽은 쪼이면 안 돼. 아, 저기 너무 잘 싸서, 예, 저쪽은 웬만하면 안 쪼이면 돼.
불 켜가지고.
제가 쪼여. Nice, no.
그렇죠.
아니, 씨발, 어, 이거 안 쏴? <laughs> Nice, 됐다.
앞에.
어이, 잘 통하는데?
Number eighty-nine.
우리 누구랑 하죠, 오늘?
저기랑, 아, nice.
맞아.
아, 비엠 있는데 하나 있구나.
네, 네. 거기가 사실은 이제, 아이고, 와, 존나 잘 쏘네, 진짜. 씨. 쟤, 미쳤어.
불까지 켜서, 저거.
그러니까. 후보님 들어가세요. 코남 쏠게요. 나도 가면 하자.
nice.
맞아.
<laughs> 그리고, 이제.
Nice, nice.
지지.
수고하셨습니다.
두 번째, 두 번째 경기를 그래서 저는 베스트로 지금 제가 책정을 해놨습니다. 제가 빠지고 <laughs> 제이지님이 하고. 첫 번째 판을 제가 하고. 수고하셨습니다.
네.